우네모입니다. 한겨울에 생뚱맞은 해바라기입니다. 이번 주는 뭘 그릴까 생각하다가 언뜻 해바라기 그림이 돈을 불러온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렇다면 계절이 상관없습니다. 신년 들자마자 해바라기 그림 아주 제격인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을 보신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영상 댓글에 적게 일하시고 많이 버세요라고 써주신 말씀처럼 여러분도 꼭 그런 한 해가 되실 겁니다. 제가 수다를 떠는 동안 스케치를 자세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스케치의 과정이 지난번 스케치 영상과 동일합니다. 단지 연필 대신에 오일 파스텔로 스케치를 하는 것만 다릅니다. 나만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여린 선으로 시작해서 확신이 서면 점차 강한 선으로 진행했습니다. 크기를 먼저 정하고 꼭지점과 기울기를 찾은 후에 모양을 만드는 순서로 스케치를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복습이었습니다. 지금의 과정은 밑색 과정입니다. 각 부분별로 어두운 부분부터 진행합니다. 가급적 다양한 색으로 밑색을 만들어줍니다. 자연스럽게 빛을 받은 부분과 못 받는 부분이 구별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껍지 않게 칠하는 것이 나중에 혼색을 하기에 유리합니다. 여러분은 미술재료를 어디에서 구입하십니까? 요즘은 다른 물건도 그렇지만 화구도 인터넷으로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인터넷으로 사는 경우가 꽤 많아졌습니다. 가격도 싸고 빠르고 편하고 역시 우리는 배달의 민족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화방을 직접 가서 구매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도 인터넷으로 화구를 구매하기도 하지만 직접 화방에 가는 걸 좋아합니다.
인터넷에서 정보를 구하고 다른 사람의 평가도 보고 구입을 결정하는 것도 좋지만 직접 만져보고 느낌대로 구입하는 것도 아주 색다른 만족감을 줍니다. 어떤 때는 듣도 보도 못한 기발한 화구를 발견하거나 화구를 보면서 엄청난 영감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항상 같은 걸 사용하는 거라서 보고 살 필요가 없는 거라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나들이 삼아서 화방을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직접 골라온 화구들에 대해서 색다른 애착이 생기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이제 그림이 전체적인 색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해바라기를 노란색이 지배하고 있지만 노란색 이외에도 다양한 색을 품고 있습니다. 이 많은 색들이 모여서 노란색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얼핏 보면 모두 같은 색으로 보일 수 있지만 가운데 해바라기는 더 붉은 느낌이 많은 노란색입니다. 오른쪽의 해바라기는 푸른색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3개 정도의 해바라기가 온전히 보이지만 10개가 보인다면 10개의 얼굴이 모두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해를 바라보는 각도나 기울기에 따라서도 다르고 서 있는 높이에 따라서도 서로 다른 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의 얼굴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듯이 같은 해바라기도 다 다르게 생긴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해바라기의 공통점과 서로 간의 차이를 찾아서 그림에 표현하는 재미가 아주 대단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자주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종이를 사용하냐는 질문입니다. 처음 오일파스텔을 써보면서 그냥 켄트지에 그렸었습니다. 오일파스텔의 성질도 알 겸 연습하는 기분으로 그냥 켄트지를 가지고 그림을 그렸었습니다. 그러다가 더 최적화된 종이가 없을까 생각이 들어서 화방에 가서 꼼꼼히 만져보고 관련된 종이는 거의 전부 다 사왔습니다. 시넬리의 파스텔지, 브리스톨지 굵은 거, 가는 거, 크래프트지, 검은 종이, 회색 종이 전부 다 사왔습니다.
시간을 두고 모든 종이를 다 사용해 봤습니다. 나중에 종이의 특징에 대한 리뷰를 해드릴 예정이지만 종이마다 특징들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저는 그냥 주로 켄트지를 사용합니다. 다른 종이가 별 볼 일 없어서가 아니라 오일 파스텔을 사용하기에 켄트지도 훌륭해서입니다. 특별한 목적이나 독특한 기법을 위해서 다른 종이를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제 그림처럼 평범한 경우는 별다른 필요가 없었습니다. 단 한 가지, 켄트지를 사용하시더라도 조금 두꺼운 종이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200g 이상 정도 되는 종이가 좋겠습니다. 제작 과정에서도 그렇고 보관에서도 두꺼운 종이가 유리합니다. 그림은 이제 마무리 과정입니다. 그려놓고 보니까 해바라기는 정말 화려합니다. 마치 황금 덩어리가 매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황금 덩어리 받으시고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